저는 대한민국 그냥 평범한 <laughs> 맨날 똑같은 소리 이십 대 그냥 평범한 청년입니다. 제가 여기 나오게 네, 네. 제가 여기 나오게 된 이유가 강남까지 굉장히 멀어요, 집이. 근데 일부러 이렇게 제가 주말에는 이제 평일에 일하다가 지금 주말에 일부러 제가 시간 내서 온 거예요. 그러니까 오게 된 이유가 사실 저는 정치에 전혀 관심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문재인 정권 들어서고 나서부터 우리나라가 너무나도 잘못되고 지금 특히 우리나라가 지금 북한이랑 전쟁도 안 끝났는데 이 빨갱이 새끼들은 맨날 과거에 얽-, 얽매여서 맨날 반일운동만 선동하고 이 개새끼들아, 니네 핸드폰하고 카메라 일본 거 부품 안 들어간 거 있는지 한번 까봐라! 그 말이 됩니까? 우리나라가 지금 우리나라 주적이 어딥니까? 북한 공산, 우리 북한하고 중국 공산당이 우리 주적입니다. 우리나라는 자유민주주의 국가고 공산당과 자유민주주의 국가체제는 기름과 물처럼 절대로 섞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권이 뭐라고 했습니까? 지금 이거 선거 얘기 나오기 전부터도 문재인의 말, 행동을 살펴보세요. 뉴스만 봐도 나오는 것이 문재인은 입만 열면 중국하고 김정은 얘기밖에 안 합니다. 맨날 시진핑하고 이번 올해 시진핑이 우리나라 방한할 수 있도록 자 힘쓰겠다고 그런 개소리 했습니다. 야, 이 개새끼야! 시진핑은 왜 자꾸 우리나라 불러들여! 이게 말이 됩니까? 트럼프하고 친하게 자유민주주의 국가, 자유민주주의 국가 미국하고 친하게 지낼 생각을 해야지. 어떻게 새끼 대통령 새끼가 공산당하고 친하게 지낼 생각을 한답니까? 너무나도 화가 나고 불안해서 살 수가 없습니다. 북한은 지금 열심히 전쟁 준비하고 우리나라는 열심히 안보를 해체시키고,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지금 우리나라가 군부대가 해체되고 있고 또 지금 우리나라 한강 해저 납침로 지도를 북한에 넘겼습니다. 이거는 펜앤드 마이크 제가 뉴스를 직접 본 거고요. 지금 이거 말고도 너무나도 많아요. 우리 지금 부-, 문재인이 하는 짓거리 하나하나가 이게 빨갱이지 뭡니까? 어르신들이 어르신들이 빨갱이 빨갱이라고 말씀하시는 거 보면 몇 년 전만 해도 제가 지금 이 시대에 빨갱이가 어딨어? 그런 말을 제가 사실 그런 생각을 했던 장본인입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보니 어르신들의 말씀이 다 옳았습니다. 우리나라는 아직 전쟁이 끝나지 않는 휴전국가고 지금 이 개새끼 우리 주적 북한 공산당, 중국 공산당을 물리쳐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야.